아니 애기 엄마 뭐가 또 궁금해. 됐어. 궁금할 것도 많아. 뭐 보, 나 말할 것도 없어. 참, 나는 이거 죽어라 내가 백날 천날 얘기하는데 우리 둘이 아직도 싸우는 부분이야. 네가 꼬셨네, 내가 꼬셨네야. 내가 분명히 봤을 때는 서준 아빠가 날 꼬셨어. 미모를 봐봐. 세상에나. 서준 아빠 키만 컸지? 솔직히 얼굴 별로잖아. 나는 잘생긴 남자만 주구장창 만났었어요. 근데 자꾸 내가 막 눈길을 줬다는 거야. 됐어. 지가 먼저 꼬셨어. 우리 서준 아빠가 꼬셔서 만난 거야. 나 원래 그런 남자 쳐다도 안 봤어. 무슨 어? 꼴뚜기처럼 생겨가지고. <laughs> 여기까지. 응. 서로서로 있잖아. 밀어주고 당겨주고 맞춰주고 조율해가는 거야. 만약에 서준 아빠가 화내. 그럼 내가 끼깅이야. 내가 화내? 서준 아빠가 끼깅이야. 근데 같이 화내버려? 그러면 이거야. 에꼬삐꼬야. 그게 우리만의 알콩달콩 비법이에요. 또 모르지. 지금 여기 있을 수도 있어. <laughs> 왜냐면 얼마 전에 불꽃 이런 얘기하면 안 되잖아. <laughs> 됐어. 여기까지 해. 얼마 전에 술 먹고 세상에나 여기까지. <laughs> 어머 세상에. 이거 얘기해도 되나 몰라. 저녁에 술 먹고 야시시한 옷 입고. 이게 더 이상 얘기하면 안 되잖아. <laughs> 됐어. 여기까지. 뭘 또 그런 거. 내가 좀 이따가 저기 피디 언니 내가 좀 이따 끝나고 있잖아. 알려줄게. 알려줄게 진짜로. 세상에 난리 나지? 봤지? 이 몸매 관리 기절이지? 이거 있잖아. 내가 느낌 나지? 뭔지 알지? 내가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다니면서 그냥 다니는 게 아니야. 나는 경보처럼 엉덩이 여기 똥구멍에, 똥구멍이라는 얘기 썼대? 단전에 이렇게 힘 꽉 주고 난 이러고 걸어버리잖아. 뭔지 알지? 그리고 집에 있을 때 막 설거지하고 이럴 때도 그냥 중간중간 이렇게 스쿼트 한 번씩 해줘. 어, 난 이게 내 몸매 비결이야. 그리고 사람들이 그런 얘기해. 어떻게 인나야 너는 어? 어떻게 다이어트 했니? 어떻게 몸매 관리했니? 어머! 식단도 안 하고 굶지도 않고 맨날 저녁에 술에다가 안주 이렇게 먹어놓고서는 그런 거 물어보면 뭐해? 어? 식단과 운동이 무조건적으로 필요해. 그리고 술이 너무 먹고 싶다. 그럼 나는 안주 안 먹어버려. 난, 난 술을 선택해. 이건 좋은 방법 아니야. 됐어. 이것도 방법이 있어. 이것도 있잖아. 남편이 화가 났을 때 혀를 딱 이렇게 그냥 이렇게 내밀면은 그 바보 똥구멍 있지. 살짝 눈을 그윽하게. 그 다음에 여기서 끝이 아니야. 어깨를 살짝 움직여줘야 돼. 어떻게 하냐면은 이거야. 여기를 해볼게. 여기도 보여줄게요. 클로즈업 해줘야 돼. 막 당겨줘. 막 당겨줘. 지금 여기 초록색 모자 오빠랑 여기 빨간 옷 입은 오빠가 눈이 이만해졌어. 눈이 이만해졌어. 세상에나. 나 꼬시면 안 돼. 나 애기 엄마야. <laughs> 나 아무 생각도 안 해. 그냥 내가 블랙홀이다. 나한테 이 사람 빠져든다. 내가 그냥 블랙홀이라고 생각해. 그냥 빠져들어라. 그냥 그것뿐이야. <laughs> 나 다 알려줬어. 세상에. 이거 써먹지? 아유, 큰일 났어. 다 넘어올걸?
어우, 힘든 일이나 고민되는 일 내가 왜 없겠어. 하지만 나는 있잖아, 금방금방 빨리 훌훌 털어버려. 어, 그래야지 내 속이 편해. 그거를 꿍해 있으면 뭐해? 그 나는 맨날 무슨 일이 있어도 아우 하면서 나는 그냥 어? 박수 세 번 치면서 막 크게 웃어버리면서 그 웃음 치료라는 게 있잖아. 그렇게 나는 그냥 잊어버려. 됐어, 갖고 있지 마. 그런 거 갖고 있다가 병나. 블로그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있나? 내 감이고 내 촉이지? 남들이 따라해봐. 절대 안 돼. 나는 직접 만져보고 먹어보고 내가 다 뒤집어 지지고 볶고 해가지고 아는 거지. 당신들이 그냥 브이로그 해봐. 블로그 하고. 그러면 아무도 못해. 직접 경험해서 나오는 거고 나는 항상 동네에서 이거니까. 맘카페? 여기저기야. 나는. 유명한 맘카페 있지? 내가, 내가 싹 접수했고 내 이름도 다 알고 사람들이 뭐 올렸다? 그럼 나는 바로 탁 눈치채버려서 다 얘기해줘. 직접 먹어보고 사용하고 했을 때 트러블 안 나고. 가끔 그런 적도 있어. 먹었는데 피부가 뒤집어진 거야. 그럼 어떡해? 난 그럼 절대 안 해버려. 나는 거기랑 연까지 끊어버려. 어떻게 그런 제품을 나한테 팔라고 하니? 어? 어, 화내서 죄송해요. <laughs> 나 이런 거에 예민해. 피부 뭐 붙였는데 누가 뭐 났다? 난 동해 번쩍이야. 너 장에 트러블이 났어? 그럼 나 서해 번쩍이야. 나는 그래서 내가 직접 먹어보고 만져보고 주변 사람들한테 샘플 나눠줘보고 난 그렇게 판단하지. 애기들을 직접 또 만져보고 먹어보고 해야 되잖아. 아직 그런 과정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아직 공부 좀만 기다려줘요. 뭐야? 그 오빠 이야기를 왜 해? 나! 아, 이거 한마디만 할게. 됐어. 나 이거 한마디만 할게. 나 정구 오빠 싫어하는 거 아니야. 이거 너무 사람들 오해하지 마. 어? 나 정구 오빠 싫어하는 게 아니라 정구 오빠를 처음엔 나 너무너무 좋아했어. 근데 자꾸 사업 벌리고 망하고 그거를 왜 자꾸 왜 자꾸 내 남편이랑 하는 거야? 왜? 왜? 미안해요. 너무 소리 컸다. 어머, 미안해요. 다들 일하시는데 너무 미안해요. 미안해요. 거기도 미안해요. 응. 아, 나 흥분했어. 나 정구 오빠 싫어서 흥분한 거 아니야. 알지? 다 방금 다 얘기했다. 나 그런 거 아니야. 나 애용하는 밀키트 많지. 나는 있잖아, 약간 파스타 종류 아니면은 찌개, 저녁에 술안주 종류, 찌개 종류 이런 거 너무너무 좋아해. 그런 거는 있잖아, 그냥 물 넣고 안에 재료 넣고 팔팔 끓이기만 하면 되고 마지막에 후추 솔솔, 그 다음에 파송송, 그거만 내가 하면은 내가 하는 요리처럼 된다. 아니 왜 그래? 여기 지금 사람 속 뒤집으려 그래? 고기 버스킹이고 나발이고 내가 정구 오빠를 싫어하는 게 아니야. 정구 오빠랑 자꾸 사업 벌려가지고 자꾸 실패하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 아니야. 난 조정구가 진짜 싫진 않아. 화내서 미안해요. <laughs> 미안해. 어머 세상에. 됐어. 고기 버스킹 그런 것도 물어보지 마. 몰라. 나는 더 이상 그거 노코멘트, 노코멘트. 됐어. 갑자기 기분 안 좋아졌어. 세상에. 이거 잃어버려서 기분 안 좋았는데. 또 기분 안 좋아. 세상에 왜 이래 언니? 이쁘게 봤구만. 됐어. 공주님 그래도 너무 이뻐. <laughs> 에스콰이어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맙고 지금까지 또 인나한테 궁금한 거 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아니 근데 내가 유명해요? 어, 왜 이렇게 사람들이 나한테 궁금한 게 많은 거야? 너무 신기해 죽겠어. 어, 아무튼 너무 궁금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제가 성심성의껏 답을 막 했어. 그리고 여러분 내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항시적으로다가 행복하고 즐겁게 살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S, S 뭐라고요? 에스콰이어잖아. 어, 에스콰이어. <laughs> 나 계속 에스타이어라 그래. 세상에. <laughs> 에스콰이어 너무너무 사랑하고 여러분 저테쿠알. 아, 뭐야 너무 재밌다. 나 갈 때 좀 이따 먹은 거 좀 챙겨주면 안 돼요? 아까 그 먹었던 김밥 남은 거. 나 그거 몇 개만 챙겨줘.